오늘날 언론 환경은 온라인 매체의 주목도 상승과 종이신문의 영향력 쇠퇴 등 유례없던 변화를 겪고 있는데요. 이러한 다매체 시대에서 마포구청 직원들의 홍보 역량 강화를 위한 상반기 교육이 진행됐습니다. 이정섭 기자가 전합니다.
지난 20일 마포구청 시청각실에서 마포구의 언론 홍보 강화를 위한 상반기 홍보 역량 강화 교육이 진행됐습니다. 마포구 언론 홍보 담당 공무원들이 참석한 가운데 현직 통신사 기자로부터 언론 환경의 변화와 이해, 보도자료 작성법, 언론 대응 요령 등을 교육받았습니다. 특히 보도자료 작성과 언론 대응에 대해 사례를 제시하며 담당 공무원들의 이해를 돕고 홍보 소양을 향상시킬 수 있는 요령들을 공유했습니다. PR 시대에 접어들면서 언론 홍보가 더욱 중요시되고 있습니다. 이번 교육을 통해 마포구의 홍보 역량이 한층 발전하길 기대합니다. 마포투데이 이정섭입니다.